당회장님 주일설교와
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.
할렐루야. 한 주간 주신 말씀을 잘 실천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. 당회장님 설교를 통한 늘 말씀의 생활화로 믿음 성장하시길 바랍니다. 이번 주 당회장님께서는 마가복음 오 장 말씀을 통해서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의 부활과 죽음이라는 이 기적을 믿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것을 오늘 본문 열두의 혈루증을 치료받은 그 여인의 기적을 통해서도 말씀하셨는데요. 첫 번째 대지 절대 절망에 처한 여인을 통해 절망의 밤이 아무리 깊어도 한 줄기 소망의 빛을 의지하여 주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일어나면 반드시 희망의 새벽이 밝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두 번째 대지 믿음의 손을 뻗은 여인을 통해서는 희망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환경의 장애가, 장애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끝까지 믿음의 손을 뻗어 이 여인처럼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 때 기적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마지막 대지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을 통해서는 기적을 경험한 여인에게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물으셨을 때 여인이 대중 앞에서 용기를 내어 대답했습니다. 그럴 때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고 평안히 가라 라고 축복하셨습니다. 믿음의 손을 내밀고 주님께 집중할 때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이 한 주간도 레나 마리아처럼 환경에 굴하지 않는 믿음의 선택으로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늘 승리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번 주 문제 정답과 정답자 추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기적이 일어납니다. 할렐루야! 네, 문제 정답 확인할 시간입니다. 일 번 문제 드리겠습니다. 난이도 별 두 개의 문제인데요. 이번 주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주의 옷에 손을 댄 여인. 이 번 문제입니다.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입니다. 이번 주의 본문 말씀은 어디일까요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입니다. 주일 말씀 세 가지 본문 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믿음의 손을 내밀라. 사 번 문제입니다. 난이도 별 두 개 문제인데요. 당회장님 설교 첫 번째 대지에 나오는 사람이 처한 환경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십오 년이나 혈루증으로 고통받았다. 십이 년이 되겠습니다. 사 번, 어, 오 번 문제입니다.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인데요. 당회장님 설교 두 번째 대지에 이, 에, 나오는 설명으로서 에, 기적을 경험하는 과정을 설명한 것 중 바르지 않은 것이 무엇일까요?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은 에, 질병의 치유를 경험했으나 아직 깨닫지 못했다. 몸이 깨달았습니다. 네, 마지막 문제입니다. 에, 난이도 에, 별 두 개 문제인데요. 마지막 대지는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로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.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? 네 뭐뭇이 너를 뭐뭐하였으니 뭐뭐에 가라. 정답은 네, 사 번입니다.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우리 관악대교구 성도님들이 예, 고대하고 기다리시던 정답자 추첨 시간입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 당회장님 설교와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이번 주 참여자는 마흔아홉 명 최고 기록입니다. 네, 확인해 주시죠. 임국진 목사님, 네, 마흔아홉 명 네, 참여하셨고요. 자, 이제 바로 네, 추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김영식 목사님 수고해 주시고요. 김민구 목사님, 네, 십 번 대 네, 추첨하겠습니다. 네, 요거 맞습니다. 제가 봤습니다. 제가 봤습니다.
네, 십 번대입니다.
네, 십 번 대. 자, 그 다음에 우리 강민 목사님, 네, 끝자리, 네, 해주시고. 아, 네, 십 몇 번일까요? 정답은 십사 번. 네, 박옥금님 축하드립니다. 할렐루야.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